행복주택 팔 평 원룸에 다이닝룸, 침실, 드레스룸까지 팔 평 원룸을 쓰리룸으로 만드는 노하우. 오늘의 집들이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패션 브랜드에서 브이엠디 인테리어 담당으로 일을 하고 있는 최수진이라고 합니다. 제가 살고 있는 집은 행복주택 이십육 형 오픈형 원룸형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조금 노후화되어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일단 독립의 목적을 두고 나오게 됐어요. 너무 좋아요. 예를 들면 김치찌개 고기도 많이 넣을 수 있잖아요. 내가 먹을 거니까 엄마 취향이 아닌 내 취향들을 담을 수 있는 것. 아, 여기가 오픈형으로 되어 있는 원룸이긴 한데 공간을 좀 나눠주면은 오히려 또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거든요. 파티션과 패브릭을 이용해서 침실과 그리고 드레스룸 그리고 다이닝룸 세 가지로 나눠가지고 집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완전 too much maximalist예요. 사고 싶은 거 많고 하고 싶은 거 많은 maximalist들은 오픈되어 있는 원룸을 사실 꾸미는 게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인테리어가 전공이기 때문에 한번 저희 집을 소개하면서 분리된 공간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별로요? 좋아요? <laughs> 복도를 따라서 들어오시면은 가장 끝집이 저희 집 현관입니다. 중문이 없어서 시야가 차단이 되지 않아가지고 달게 되었고요. 차단만 될 정도만 하프 정도의 기장을 선택했습니다. 행복주택은 생각보다 신발장이 잘 되어 있어요. 공간도 넓고 깊이도 깊고. 따라라라라. <laughs> 지금 여름 신발이랑 이제 겨울 부츠나 긴 것들만 지금 안에 있고, 신발 정리하는 거 한 번씩 넣어주면은 조금 더 많이 수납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지금 보시는 view는 드레스룸과 침실의 경계가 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경계를 지금 파티션과 패브릭 포스터로 나눠 놓은 상태고요. 파티션 같은 경우에는 타공 타입으로 천정부터 바닥까지 완전히 벽처럼 풀로 이어지는 타입이고요. 옵션으로 선반이나 고리들이 있는데 소품들을 올려놓거나 걸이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파티션뿐만 아니고 패브릭 포스터를 활용해서 공간을 조금 더 명확하게 나누어줬어요. 압축봉에다가 집게가 달려있는 고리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그거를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쉽게 설치하실 수 있어요. 처음에 구매를 했을 때는 나란히 배치를 해서 벽처럼 쓰려고 기획을 했었는데 들어왔을 때 침실이 바로 보이더라고요. 누워있을 때 머리가 바로 보이게 되고, 그래서 파티션을 조금 더 나눠서 쓰니까 더 룸이 분리가 되는 효과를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원룸의 공간 분리하면서 또 다른 공간을 하나 만들어 봤는데요. 이쪽으로 와보시면 짜잔! 드레스룸이 이렇게 룸처럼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옷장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 좋은 상품으로 나온 거고요. 더럽지만 지저분하지만 공개 한번 해볼게요. 선반형으로 적재를 할 수 있는 타입이 있고 이 단으로 해서 상하의를 같이 걸 수도 있어요. 긴 코트를 걸 수 있게끔 구성이 나오고요. 마지막은 걸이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창은 이 경계까지만, 다이닝 룸까지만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이제 살짝 들춰보면은 그냥 완전 벽이에요. 근데 이쪽이 이제 베란다다 보니까 살짝 겨울에는 우풍이 있어서 커튼으로 찬기를 좀 차단을 해주고 드레스룸이나 약간 피팅룸 같은 효과를 줄 수 있어요. 다이닝 룸입니다. 보통 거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테이블은 원래 우드 상판으로 되어 있는 확장형 테이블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위에가 그린으로 되어 있지만 사실 이렇게 테이블 매트를 깔아가지고 한번 변화를 줬어요. 어느 집인지 기억이 안 나요. <laughs> 다 각자 다른 브랜드들의 의자와 식탁으로 해서 세트를 구성을 해봤어요. 카펫 사이즈는 이천에 삼천이에요. 대부분 카펫을 선택을 하실 때 테이블 사이즈 정도 선택을 하거든요. 큰 카페트를 둬서 공간이 조금 더 구분되어져 보이는 효과를 얻으실 수 있어요. 이제 남는 공간에 트롤리와 이제 포스터들로 연출을 해 놓았는데요. 포스터 배치 같은 경우에는 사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감도죠. <laughs> 이제 배치를 잡아줄 때 일렬보다는 살짝 계단식으로 붙여주시면은 뭔가 조금 더 감각적으로 보여줄 수 있어요. 너무 만족스럽고요. 어느 면에 앉아서 어떤 사진을 찍어도 다 잘 나와요.
오늘의집.
일단 부모님의 간섭에서 벗어난 점? 남들이 없으니까 할 말 안 할 말 가리지 않아도 되니까 그런 부분들. <laughs> 공간 분리를 쉽게 하는 방법은 저의 영상을 먼저 참고를 하시고 <laughs> 그리고 오늘의 집에 있는 집들이 공간 분리 검색 한번 해보시고 배치해보면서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집들이도 재밌게 보셨나요? 앞으로 소개될 특별한 집을 계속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귀엽다. <laughs>
다양한 노하우로 팔 평 원룸을 제대로 누리고 있는 수진님의 오늘의 집이었습니다.